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라일라가 세부 땅을 밟았습니다. 어제 밤새 저 커다란 배를 타고 왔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격스러워서 지금 세부 땅을 <laughs> 밟은 모습을 이제 연출하고 있습니다. 라일라가 여기 세부에 온 이유는 대학을 다니고 싶어서, 세부에 있는 유명한 대학을 다니고 싶어서 그 정보를 여러 가지로 이제 조사하려고 이렇게 세부에 온 거예요. 아침 일찍이. 그래서 아마 오늘 아니면 내일 저희들이 대학을 찾아다닐 예정입니다. 저희들이 있는 곳은 썬비다라는 커다란 오피스텔이에요. 여기는 임대를 해줘요. 예, 관광객들을 위해서 임대를 해주는데 제가 미리 예약을 해서 썬비다를 잡았습니다. 한국에서 멀지 않은 곳이에요. 근데 아침에 보니까 아침에 도착해서 들어올 수는 없고요. 오후 2시에 오픈을 해요. 그래서 또 마침 SM몰이 있어서 SM몰에 가서 아침 먹고 점심까지 놀다가 이제 1시에 맞춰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되게 높아요. 12층인가 뭐 15층인가 그쯤 되는데 거기서 내려다보는 세부 전경을 찍고 있습니다. 예. 근데 여기에는 <laughs> SM몰밖에 없어요. 재미가 없어요. 내일 저희들이 대학을 다니면서 대학을 여러 군데를 돌아다닐 텐데, 예, 내일 아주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라일라의 꿈은 세부에서 유명한 대학을 다니는, 예, 그래서 자신의 꿈을 성취하는 그러한 꿈을 갖고 있답니다.